지금 서커스 돌리고 있는데 저는 본캐릭이랑 부캐릭 다 합쳐서 총 13캐릭이 있거든요. 저처럼 부캐릭이 많으신 형님들은 이제 매일매일 서커스를 캐릭별로 1시간씩 돌려야 되는데 또 시간마다 들어가서 이제 서커스 돌려주고 또 1시간 뒤에 <laughs> 다른 캐릭 갈아타고 이런 게 좀 번거롭잖아요. 캐릭들 이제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퍼플 매크로 써가지고 가능하면은 이제 자동으로 돌아가게끔 설정을 해주면 좋은데 그거 관련해서 한번 설명 좀 드릴게요. 우선 장비를 이제 본캐릭 장비를 부캐릭에 같이 쓰실 형님들은 장비 같은 것도 창고 맡겨놓는 거 그런 것도 좀 세팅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창고에 이제 장비 보관이랑 장비 찾기 기능이 생겼잖아요. 일단 장비 보관 해놓고 이거는 창고 공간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겠죠. 창고 공간 확보해 놓고 장비 보관까지 이렇게 한 다음에 부캐릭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게 가장 최근에 제가 만든 부캐릭인데 이번에 서커스 대비해서 60레벨까지 찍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61레벨까지 됐는데 이걸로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우선 장비를 이제 보관했던 걸 장비 찾은 다음에 모두 찾기 해주고, 그리고 세트 기본이 1번 세트일 텐데 2번 세트로 바꿔주고 기존의 장비들을 이제 다 착용을 해줍니다. 본캐릭에 옮겼던 장비들을 이제 다 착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세팅이 되면은 이제 장비랑 그리고 진주 정강, 스킬 같은 것들 다 이제 최적화를 시켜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케줄을 만들어야 되는데 스케줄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여기 스케줄 리스트에 기존에 있던 것들은 다 삭제하고요. 이 서커스 광장 이거를 하나 딱 넣어주면 되는데요. 이거를 넣어준 상태에서 스케줄 옵션을 가시면은 혹시라도 뭐 부캐릭이 서커스 돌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스펙이 낮은 부캐릭은 이거 사망시 스케줄 켜주고 자동 복구까지 이런 식으로 딱 해주신 다음에 스케줄 창 닫아 주시고요. 그리고 이 작업을 캐릭들마다 다 해줘야 돼요. 부캐릭 들어가서 이렇게 세팅을 다 해준 다음에 매크로 설정을 하면 되는데, 이제 부캐릭들 이제 세팅 다 되어 있으면은 일단 첫 번째 캐릭 같은 경우는 장비를 뭐 2번 세트로 이렇게 착용하고 있어도 되고요. 이거는 뭐 1번 세트로 장비를 그냥 기존 장비 착용하고 있어도 상관은 없고, 그래서 본캐릭 장비까지 이제 이동하실 형님들은 이것까지 이제 처음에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 지금 기란마을에 있는 상태에서 퍼플 매크로 키를 눌러주고 지금 녹화 시작 버튼을 눌렀거든요, 제가. 그럼 이 상태에서 처음에 해야 될 게 캐릭 아이콘을 누르신 다음에 1번 세트로 바꿔주시고, 그러면 이제 기존에 있던 장비를 다 벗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우측에 이제 NPC 아이콘을 클릭하고 창고를 가게 됩니다. 창고를 가게 된 상태에서 이제 장비 보관 눌러주시고 모두 맡기기. 부캐릭에 옮길 이제 본장비를 창고에 맡겨주는 게 일단 1단계고요. 그리고 창고 창 닫아주고 이제 메뉴 들어가신 다음에 재시작 눌러주시고 캐릭터 선택까지 눌러준 다음에요. 이 상태에서 이제 그 캐릭터 선택창은 가장 최근에 로그인했던 캐릭이 가장 상단에 위치하기 때문에 제일 밑에 캐릭으로 가줍니다. 가장 밑에 있는 캐릭으로, 저는 열쇠 캐릭이라서 맨 밑에 캐릭으로 들어간 다음에 입장하기 눌러주고요. 그리고 또 이제 로딩이 될 텐데, 이 로딩 시간은 PC 성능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2초에서 3초 정도 delay를 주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제일 먼저 또 해야 될 일이 창고를 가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캐릭이 위치가 다 다르기 때문에 NPC를 눌러주고요. NPC 눌러준 다음에 창고 보관, 통합 창고지기로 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장비를 찾아줍니다. 장비 찾기는 뭐 기본으로 자동 보관 설정이 되어 있어야겠죠. 장비를 찾아주고 모두 찾기 하고 이제 창 닫아주고요. 이 상태에서 장비를 이제 착용을 해야 되겠죠. 캐릭터 아이콘 눌러주고, 그 다음에 2번 세트, 아까 캐릭마다 이제 장비 세팅했었던 2번 세트로 바꿔준 다음에요. 이 다음에 이제 메뉴를 누르고 스케줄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서커스가 맨 위에 가 있겠죠. 그래서 서커스 맨 위에 있는 거 확인하고 스케줄 시작. 이렇게 되면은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퍼플 녹화 버튼을 이제 중지시켜 주고요. 이제 사냥이 돌아가는 시간 1시간, 그리고 방금 했던 장비 맡기고 장비 보관하고 이런 것들까지 이제 다 감안을 하면은 반복 간격은 1시간 한 3분 정도? 네, 이 정도면은 아마 넉넉할 거예요. 1시간 3분 정도 주고, 반복 실행 횟수는 계정마다 캐릭터 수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캐릭 수만큼 반복 횟수를 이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13캐릭이니까 횟수를 13번으로 해야겠죠. 13번으로 하고 저장 눌러주고, 녹화가 만들어지면은 이제 다시 마을로 가서 이제 녹화를 실행시켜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방금 녹화한 거 실행을 한번 시켜 볼게요. 보여드려야 되니까 잘 되는지. 이제 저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녹화 실행만 이제 눌러줄게요. 녹화 실행 눌렀고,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마우스로. 마우스 제 거 보이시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상태고요. 아까 중간중간 설명이 들어가서 좀 시간이 평소보다는 많이 걸리는데 이건 좀 감안하고 봐주세요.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마우스 계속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메뉴 눌러주고 재시작까지 해주고, 마우스는 계속 가만히 있어요, 저. 그럼 이제 맨 밑에 있는 캐릭터로 이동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동하고, 그리고 가장 밑에 있는 캐릭 선택해주고 이제 입장하기 눌러주고, 그러면은 이제 아마 NPC를 눌러서 또 창고에 들어가겠죠? 네, NPC 눌러줬고 창고 들어갔고, 그러면 이제 장비를 또 찾겠죠, 얘가? <laughs> 장비 찾아주고, 네, 잘 돌아가고 있네요. 그리고 창 닫고 이제 장비를 착용을 해야겠죠. 캐릭터 아이콘 눌러주고 2번 세트 눌러주겠대. 네, 2번 세트로 잘 눌러줬고, 이제 스케줄을 이번에 들어갈 차례니까 스케줄 누르겠죠? <laughs> 스케줄 잘 눌렀고 이제 스케줄 시작하겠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마 시간이 계속 흘러갈 거예요. 1회로. 그리고 이게 스케줄이 끝나고 마을로 가지면은 설정한 시간 간격 이후에 두 번째 실행이 될 거거든요. 그러면은 아까 맨 밑에 캐릭으로 가서 또 방금처럼 이제 자동으로 서커스가 돌아가게 되는 그런 매크로 설정인데, 이거 잘 이용하시면은 이제 캐릭 많으신 형님들은 일주일 동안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수동으로 해야 될 게 있는데, 여기서 서커스 맵에서 500마리를 잡게 되면은 퀘스트가 완료되거든요. 이 퀘스트는 뭐 다 끝난 다음에 이제 수동으로 캐릭터마다 이거 서커스 퀘스트 완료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것까지 넣기에는 좀 준비할 게 많아가지고 이거는 뺐으니까 이제 보상 받는 것까지는 이제 수동으로 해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다들 서커스 대박 나시고, 네. <laughs> 마지막 날 또 후기도 남겨드릴게요.